기어박스를 만들었고,
걸어.
자, 이렇게 만들고 전선을 요, 여기 봐봐, 여기 이쪽 이쪽으로 뺐어요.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
조용히 해라.
그 다음에 요거 끼세요. 요, 요렇게 생긴 거, 이렇게 생긴 거 끼는데 전선이 이쪽으로 빠져야 되네.
개구리, 개구리.
그 다음에 요거를 요, 요 앞에다가 끼고
고무링 두 개, 세 개까지 그냥 세 개. 하나. 어? 아, 이게 중간.
연결하면은 걸어가도록 하는, 걸어가도록.
아차, 야, 같이 가.
이렇게 걸어가는 거랑 기어가는 거랑,
헤어졌어, 이거. 아니, 그냥 그렇잖아.
예, 우리는 걸어가는 로봇 만들게요. 걸어가는 로봇.
안 들어가요?
예? 아, 이 정도로.
이게 너무 헐렁헐렁하다.
이거 했는데 이제 어떻게 해요?
발, 발 좀 들어보고. 자, 걸어가다 한번 해봐. 와우, 와우.
어, 무서워.
어, 여기 다리가 꼬이네.
게다가 보네코 얼굴 한 명 올리면 되잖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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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 꼬여.
난 너한테만 돌아오면.
다리가 꼬이네. 다리가 안 꼬이려면 약간 벌어져야 되는데.
아니,
다리가 여기 고무링을 하나씩 더 끼면 맞을 것 같아.
됐겠는데.
다리가 꼬이면 한번 살짝 들어줘야 될 것 같아. 이게 잘 걸어가다가 잘 걸어가고 있죠? 어. 다리가 꼬이면 살짝 한번 들어줘. 너무 헐렁하여서.
어, 넘어졌어. 어떻게 들어? 아, 징그러워. 야, 니 보네코.
또 사진. 인생 사진 저
어,
네, 어떻게 거요? 다 부서져요.
걸어가는 게 더 빠른 것 같긴 한데요.
무서워요.
잘 된 것 같긴 한데.